치아가 시리면 사는 게 진짜 불편해요. 환자분들이 시리다고 꽤 많이 오시는데, 예를 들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못 마셔. 친구들 다 아메리카노 아이스 먹는데 난 따뜻한 거 먹고, 아이스크림 먹는 게 힘들고, 그다음에 저 같은 경우도 치아 파인 게 있었는데 그런 경우에는 샴페인이나 그 X-rated라는 뭐 약간 리큐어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런 거 마시면 너무 다 시려요. 그래서 못 마셔. X-rated 여자들이 좋아하는데 난 못 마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사는 게 되게 불편해요.
음.
생각보다 이가 시리다고 많이 오세요. 그리고 제가 잇몸 치료 영상을 올렸더니 잇몸병이라고 생각해서 대부분 오시는데, 대부분은 그 중에 한 반 이상은 이가 파여서 시린 것 때문에 문제인 거거든요. 잇몸병도 있지만 파여서 시린 거가 더 컸어요. 그래서 이가 시리면 너무 불편해. 바람만 막 이렇게 하도 불편하고, 양치질 할 때 칫솔만 닿아도 불편하고, 뭔가 이렇게 음식물이 껴서 손가락으로 건드려 보면은 손톱이 닿으면 너무 시리고.
그럼 치아가 그렇게 시릴 때 거울로 보면 그게 보이나요? 내가 치아가 패인 게?
그건 보여요. 거울로 보면 보이는데, 네, 앞니 같은 경우는 되게 잘 보이는데 이제 어금니는 좀 이렇게 손가락을 넣고 보여야지 보이긴 하죠.
어.
아니면은 손톱으로 잇몸이랑 치아 사이 딱 그 경계 부분을 건드렸을 때 뭔가 까딱까딱 걸리는 게 있고, 아니면은 칫솔로 댔을 때 막 시큰시큰하거나 시리거나 그럴 수 있어요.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실제로 보이냐면, 이분 되게 심한 케이스인데, 심하게 이갈이가 심하고 딱딱한 거 질긴 걸 좋아하시는 분인데, 이런 데 보면 치아가 다 파여 있어요. 엄청 심하게.
저기에 이제 찬물이 닿으면 시린 거죠.
네, 이게 찬물이 닿으면 시린 거죠. 근데 이렇게 파여 있는데 또 안 시린 분들도 간혹 있어요. 그거는 이제 그 저렇게 파이면서 몸이 적응해서 그 혈관이나 신경이 되게 수축되면서 적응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대부분은 시려요. 이분은 이갈이가 엄청 심한 분이거든요. 잘 때 이를 꽉 물고 이갈이가 심한 분인데, 여기 보면 치아가 다 파여 있잖아요. 이렇게 거울로 보면은 내 치아가 깨져 있는 것들이 다 눈에 보여요. 이건 너무 심해가지고 이거는 치료를 떼어놓는 것도 해도 안 되면 이거 신경치료까지 해야 될 수도 있을 정도예요. 이 정도는. 이런 거는 그래도 떼어도 될 것 같은데, 이쪽 부분들은, 이런 분들은 제가 치료할 때 경고를 해요. 이거 떼어서 시린 거 해결 안 되면 신경치료 하실 수도 있다. 이분도 보시면은 여기 파여가지고 떼운 걸 다 치료하셨는데 여기 또 깨졌거든요. 또 떨어졌거든요. 이런 식으로 거울을 봤을 때 치아가 목 부위라고 하는데, 잇몸이랑 내 치아 이 사이 이 부위가 깨져나가는 거를 이제 치경부 마모증, 그러니까 치아 파임이라고 해요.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이가 시릴 수 있어요.
이 검은 건 뭐예요, 저?
이거?
밑에.
이거 이거?
네.
이거는 이제 내, 이 환자분이 크라운 치료를 했는데, 크라운 치료를 했는데도 거기를 양치질 너무 세게 하다 보니까 뿌리가 다 날아간 거예요.
어.
그러면서 이제 색깔이 변한 거죠. 여기 보시면은 크라운 치료를 했는데 거기를 계속 양치질을 너무 세게 하니까 여기가 파여 나간 거예요.
음.
그러면서 뿌리가 점점 석회화되고 이러면서 색깔도 변한 거예요. 그 다음에 조금 다른 양상인데, 치아가 패인 게 아니라 잇몸이랑 뼈가 아예 다 같이 내려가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 같은 경우 보면은 이가 시리다고 왔는데, 그리고 미관상으로 되게 싫어서 어떻게 하고 싶다고 오셨는데, 여기까지 원래 뼈랑 잇몸이 있어야 되는데 쭉 내려와가지고 이거 지금 뿌리거든요. 이건 치아가 파인 게 아니야. 잇몸이 계속 그 만성 자극이 되니까 잇몸이 내려가고 뼈도 없어지고, 그러면서 이제 뿌리가 노출된 거예요.
이런 걸 치은 퇴축이라고 해요. 이런 경우는 교정을 하는데 치아를 좀 무리하게 앞니를 뒤로 당기는 경우에 이 치아 바깥쪽에 있는 뼈가 녹으면서 생기는 경우도 있고, 만성 자극, 양치질을 막 너무 세게 해서 이렇게 생기는 경우도 있고, 양악수술 하신 분들 중에서 턱끝을 좀 빼, 당기는 경우 신기하게 전체적으로 앞니 네 개 정도가 이렇게 잇몸이 퇴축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치료 방법은 비슷하지만 그래도 원인을 분석을 해야 되는데, 치아 패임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예요. 용어로 얘기하면 cervical abrasion이랑 cervical abfraction이라는 게 있는데, abrasion은 말 그대로 양치질 같은 거를 만성 자극을 계속 너무 주는 거예요. 분노 양치질처럼 여기를 잇몸 질환 환자분들한테 이 치아랑 뿌리 사이 여기에 양치질을 열심히 해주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너무 과해서 막 정말 십 분 동안 막 여기를 막 계속 이렇게 하면 여기가 마모돼요. 이런 분들은 특히 이 파인 모양이 좀 둥글게 파여요. 그런 분들을 cervical abrasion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양치질 같은 걸로 너무 만성 자극을 받았을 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cervical abfraction이라고 이갈이가 심하거나 딱딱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생기는데, 제가 비유를 해서 보여드리면, 예를 들면 이 나무가 있는데 여기 강한 힘을 계속 주잖아요. 그럼 이렇게 부러지거든요. 여기가 부러져. 여기 보시면 여기가 딱 부러져 나가잖아요. 가운데가 한 삼분의 일 정도 지점이 부러져 나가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계속 씹다 보면, 수직적으로 힘을 주다 보면 얘가 이렇게 붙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가 깨져 나가는 거예요. 이거를 cervical abfraction이라고 하는데, 이런 분들은 V자로 도끼로 찍힌 것처럼 생겨요. 쐐기 모양으로. 그러니까 원인은 좀 달라. 첫 번째는 양치질 같은 걸 너무 과하게 한 분들, 두 번째는 이갈이가 심하거나 딱딱한 거, 얼음 깨먹기 이런 거 딱딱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근데 한국 사람은 또 딱딱한 거, 질긴 거 좋아하는 분들이 많아서 그 두 개가 같이 오는 분들이 있어요. abrasion이랑 abfraction이랑 같이 오는 분들도 꽤 많아요.
그럼 그런 분들은 집에서 좀 어떻게 해결을 할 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치료를 해드리기 전에 저는 이런 분들 오시면 항상 여쭤봐. 환자분 딱딱한 거 좋아하십니까? 이갈이가 있나요? 뭐 양치질 가로 세게 하나요? 몇 가지 물어보면 하나씩 걸리거든요. 그 원인을 줄이셔야 돼요. 양치질을 세게 하시는 분들은 일단 본인이 사용하는 칫솔모가 너무 강한 게 아닌가 보셔야 돼요. 너무 센 칫솔을 사용하시는 분들. 두 번째로는 치약이 마모제가 너무 센 치약이 들어있는 분들이 있어요. 양치하고 나면 막 빠득빠득 뽀드득 소리가 나야 개운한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치약은 쓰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분들은 시린메드나 센소다인 막 이런 시린 거를 치료하는 그 치약들이 있거든요. 그런 치약을 써야 마모를 좀 줄일 수 있어요. 그거는 시린 걸 완화시키는 것도 있지만 그런 cervical abrasion 이런 걸 좀 예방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갈이 같은 경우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의식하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갈이가 진짜 심한 분들은 일단 치료를 좀 받고 이갈이 장치 같은 걸 만들어야 돼요. 이갈이 장치를 만들어서 그걸 끼우셔야 치아가 갈리고 마모되는 게 아니라 장치가 갈려야 돼요. 그런 방법을 택해야 되고, 딱딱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줄여야죠. 얼음 깨먹고 막 강박적으로 얼음 깨먹고 집중하고 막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아무리 열심히 떼어놔도 또 딱딱한 거 먹으면 깨져 나가요. 한번 깨진 데는 더 잘 깨져 나가거든요. 그런 걸 줄이셔요. 치료법은 만약에 환자분들이 파인 게 있는데 심하지 않아, 되게 미약해, 그러면은 증상 없어, 그럼 할 필요 없어요. 오히려 그런 거를 건드렸다가 이가 더 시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증상이 있는데 차은 거에 시리다. 어금니 같은 경우는 저는 그냥 보험되는 지아이라는 glass ionomer를 추천해요. 왜냐하면 그 지아이라는 거는 시린 걸 좀 완화시키는 성분도 들어있고 보험이 되니까 비용도 저렴하고 그 다음에 붙이는 방식도 되게 단순해요. 그래서 치아에 자극을 주지 않아. 그러니까 오히려 시린 치아는 레진으로 해달라고 해도 저는 지아이를 추천해요. 보험되는 걸로 하셔라. 근데 앞니는 지아이가 너무 누렇거든요. 그래서 앞니 같은 경우에 시리지 않은 분들에 한해서는 레진으로 해요. 그게 훨씬 심미적이기 때문에. 대신에 환자분한테 레진으로 했을 때는 오히려 시려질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려요. 왜냐하면 레진은 그 접착을 해야 되는데 그 접착을 하는 과정에서 치아가 약간 좀 더 과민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환자분 입장에서 레진으로 했는데 더 시려져서 컴플레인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오히려 떼어내고 지아이를 바꾸는 경우도 있어요. 레진이 비용이 비싸다고 해서 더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적재적소를 잘 선택을 해야 됩니다. 제일 치료하기가 어려운 게 파이지 않았는데 시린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잇몸이 좀 내려간 거거든요. 그런 분들은 치과에서 해드릴 수 있는 건 사실 본딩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코팅해주는 게 있어요. 그런 걸 발라드리는데 사실 양치질 하다 보면 떨어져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오히려 더 시린메드나 센소다인 같은 치약을 장기적으로 쓰셔야 돼요. 그러면은 집에서 코팅이 되니까 좀 시린 게 완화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얘기도 있긴 하더라고요. 어쨌든 이게 시리니까는 치과 갔는데 신경치료를 권해주더라. 그런 얘기들도 많거든요.
음. 근데 신경치료는 극단적인 경우에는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 cervical abrasion이나 abfraction이 너무 심해서 신경이 진짜 보일 정도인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의 경우에서 해야지, 신경치료는 사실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거든요. 제가 예전에 신경치료 성공률이 백 퍼센트 아니다 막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환자분 웬만하면 일단은 그 보험되는 재료로 어, 떼어요. 그래서 경과를 보고 시린 증상이 감소하는지를 보는데 너무 심해가지고 보험되는 재료나 이런 레진이나 이런 걸로 떼었는데도 자발통이 너무 심하고, 그러니까 신경치료를 해야 되는 이유랑 똑같이 치수염의 증상이 계속 유발되면 그때 신경치료를 해야 되는 거예요. 치아 파임이 있다고 해서 모든 환자를 다 신경치료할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신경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는 되게 소수예요. 보시면 이게 이제 뭐 일, 이, 삼, 사 단계별로 심해지는 거예요. 보시면 검은 게 신경이에요. 그 다음에 회색이 상아질, 이 하얀 게 에나멜, 법랑질. 인간의 몸은 찬 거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태생이 치아의 겉부분은 찬 거에 둔한 성질로 만들어졌어요. 그걸 이제 법랑질, 에나멜이라고 하는데, 요게 있기 때문에 찬 걸 먹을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초기에 이렇게 갈리는 거는 괜찮아요. 왜냐면 아직까지는 여기는 이제 간당간당한데 여기까지는 이제 시린 걸 많이 안 느낄 수 있는데, 이 상아질이 노출되면 얘는 찬 거에 엄청 예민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때나 요때부터 찬 거에 예민해져요. 근데 이 상황이 오면 신경치료를 해야 되는, 신경까지 노출이 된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이가 부러질 수도 있어요. 어금니가 이런 상황이면 잘못하다가는 이가 부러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만약에 내가 치경부 마모증이 있고 이가 시려요. 그럼 우선은 치과에 가셔서 치료를 받아야 돼. 그래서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지아이로 때우고, 그다음에 앞니 같은 경우는 뭐 심하지 않으면 레진이나 뭐 지아이로 하시고, 일단 치료를 받으시고, 그다음에 의사랑 대화를 해보면서 내 원인 파악을 해야 돼. 내가 왜 이랬을까? 내가 만약에 양치질 너무 세게 해. 그러면 의사 선생님한테 내가 칫솔 보여줘요. 칫솔이랑 치약 뭐 쓰는지. 그래서 추천을 좀 받고 일단 떼어놓고 습관을 바꿔야죠. 칫솔이나 치약을 바꾸던지, 아니면 내가 이갈이가 너무 심해. 그러면 떼어놓고 장치 치료하고 이갈이 장치 만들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갈이도 너무 심하고 과하게 활성돼 있어요. 그러면 보톡스를 맞는 것도 효과가 있어요. 턱관절 근육에다가 보톡스를 놓으면 내가 원래 백이라는 힘으로 씹어야 되는데 그런 분들은 한 이백으로 힘을 씹거든요. 보톡스를 맞으면 그 힘이 줄어들어요. 치과에서도 보톡스를 놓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갈이가 너무 심하고 뭐 이런 분들은, 턱관절 증상이 있거나 이런 분들은 보톡스 맞는 것도 효과가 좋아요. 어쨌든 파인 걸 때우고 내 원인을 해결해요. 치약 칫솔 바꾸거나 장치 치료를 하거나 뭐 보톡스를 맞거나. 근데 이갈이가 너무 심하다고 해서 제가 이제 이갈이 장치를 만들으라고 권유를 해드렸는데 어떤 분이 이건 보험이 안 되니까 비용이 좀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비싼 거 싫어가지고 인터넷에서 이제 한 일, 이만 원짜리 그 마우스피스를 사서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운동하는 격투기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이제 싼 게 나오는 건데 그건 하시면 안 돼. 왜냐면 딱딱한 장치가 갈려야지 내가 그거를 이제 내 치아가 망가지는 거를 장치가 대신 이제 갈려 나가야 되는데, 부드러운 재질의 그런 장치들은 그렇게 되지 않아요. 그리고 오히려 그런 거 잘못 쓰면은 턱관절 증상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꼭 치과에서 어, 상담을 받아보고 내가 그거에 해당하면 그런 걸 치과에서 만드는 장치를 하셔야지 인터넷에서 막 자체 제작해가지고 쓰시면 안 돼.
근데 그 혼자 사는 사람은 이갈이를 하는지 모르잖아요.
그쵸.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어, 맞아요. 녹음해봐야죠. 어.
아, 자기 전에.
왜냐면은 이갈이가 심한 분들은 코 고는 소리보다 더 심하게 들려요. 옛날에 대학생 할 때 룸메이트가 진짜 이갈이가 심했거든요. 진짜 심해. 그거는 녹음하면 들 수 있어요. 자기가 자기 핸드폰으로 녹음해보면 혹시 내가 이갈이가 심한가? 그러면 해볼 수 있죠. 근데 그런 거 꽤 있었어요. 왜냐면은 잘 때 일을 간다고 하시나요? 그러면, 그러면은 나이가 막 한 사십 넘어서 난 결혼했을 줄 알았는데 혼자 사는데요?
어,
뭐, 막 이러면 <laughs> 네, 민망해지죠.